예. <clears throat> 11시 35분, 오늘 2020년 11월 27일인데요. 오늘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배제와 관련해서 법치주의는 무엇이고 또 정의는 무엇이고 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또 환국사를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우리 태고사의 그 무사상의 가장 핵심인 정결의 무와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것도 함께 같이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clears throat> 정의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의가 설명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의가 설명이 되기 위해서는 선악의 문제가 설명이 되어야 되고요. 선악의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하늘의 이치를 또 설명을 해야 되고요. 하늘의 이치를 설명하는 것을 두고 우리가 천명을 받들었다고 하죠. 예, 이거와 관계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하늘을 우리는 어떻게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이것을 태고사 시대 때부터 삼국사 시대부터 고대사부터 현대사 지금까지, 지금 인공지능사 지금 현재까지 우리는 하늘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 하늘은 우주 질서가 매우 정연하게 누구도 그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조화롭게 싸우지 않으면서 흐트러지지 않으면서 룰을 깨지 않으면서 매우 조화롭게 정연하게 돌아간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하늘의 질서를 우주 만상의 질서라고 할 수 있죠. 우주 만상의 질서가 바로 인격을 부여해서 우리가 그것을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신이라고 말할 때는 인격이 부여되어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게 인격을 부여한 것만큼 존귀하고 훌륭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이면서도 신이 되었던 사람들이 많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순신 장군, 그 다음에 안중근 장군, 의사, 이런 분들이 바로 인간이면서 신이 된 사람이고, 인간이면서 신이 된 사람은 하늘의 질서에 부합하는 행동을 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간단히 이제 일단 좀 설명을 하고요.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설명해야 될 윤석열 검찰총장은 왜 검찰 구테타를 했는가? 왜 저는 그거를 검찰 구테타라고 표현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법치주의라는 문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법치주의라는 것은 법에 성문화해서 법에 따른 해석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법치주의가 맞죠. 자, 그런데 그 법을 통해서 누군가가 변호사를 사고 검사를 사고 판사를 사서 그 법을 해석했다면 그 법은 법치주의에 부합한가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윤석열 검찰 구테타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검찰 직원들 내지 검찰 가족들에게는 지금까지 기소율이 0.1%니까 0.01%, 100분의 1이니까 일반 보통 사람들은 기소율이 40%. 그거는 검찰 직원들에게는 거의 기소를 하지 않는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일반인들은 400배의 기소를 하게 된다는 뜻이죠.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 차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치주의라는 것은 차별을 하지 않는 것이 법치주의지, 그 법을 통해서 해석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법을 해석해서 이기는 것이 그의 법치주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법으로만 된다, 법으로만 이기면 된다, 법으로만 해결된다. 이 자들이 과거의 가짜 양반들이 400년 동안에 우리를 통제해왔던 방식인 것입니다. 윤석열이는 조국 대통령은 70번, 80번의 가택수색을 하고 압수수색을 하고, 나경원, 기타 패스트트랙에 관계되었던 국회의원들은 거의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법치주의의 차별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법을 이용해서 법의 권력을 남용해서 국민을 호도하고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고 국가를 어지럽혔던 구테타 세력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검찰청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총장이면서 검사이죠. 기소권, 수사권, 기소편의주의, 기사독점주의, 공소유지, 이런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권력을 남용해 온 것입니다. 여기에 누구도 제동을 걸지 못했고 그거를 견제할 수 있는 기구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거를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의 직무배제라는 법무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의 고유 권한으로 검찰총장을 배제한 것이죠. 이거는 정당한 권리인 것입니다. 자, 이제 남은 것은 윤석열 검사는 윤석열 검사대로의 권리 행사를 할 것이고 법무부 측에서는 법무부 장관의 권리 행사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서로 이끌어가는 과정이 바로 절차적 정당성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민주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너무나 기나긴 세월 동안에 400년 동안에 앞에서 이야기하는 법에 따른 해석으로 법치주의를 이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한 시대가 끝났습니다. 그 끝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국민의식이 높아졌고 우리의 시민의식이 높아졌고 여러 어려운 환경에서도 바로 의와 정의로움을 가지고 행동했던 양심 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던 일이고, 그리고 과거에 아날로그식에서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면서 유튜브 환경을 통해서 개개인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의와 정의로움을 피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화는 앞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예. 세 번째 강의는 이렇게 이제 제가 좀 마무리를 짓고요. 네 번째 강의는 지금 방금 말했던 의와 정의는 어떻게 다른가? 의와 정의가 우리 정통사상과 전통사상 속에 어떻게 내려가고 있는가? 이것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